율동에서 선생님 따라해 보세요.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난감춤이 힘겨워서 소리 높게 노래 부르자. 헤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로리야, 메리 크리스마스.
와, 우리 친구들 최고. 다시 한 번 해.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난감춤이 힘겨워서 소리 높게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선생님도 모자 써주세요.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와, 너무 잘했어. 이제 앉아볼까요? 네, 이제 인형 친구들과 함께 손뼉 치면서 뭐 하면서? 손뼉 치면서 인형 친구들과 한번 함께 캐롤을 불러볼 거예요. 창밖을 보라 아나요? 네. 박수. 인형 친구들과 함께 불러봐요. 하나, 둘, 셋, 넷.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인형들과 함께 부르니까 더욱 신나죠? 네, 좋아요. 우리 함께 박수 큰 목소리로 한번 더 불러봐요. 하나, 둘, 셋, 넷.
사람이 사람 없다고. 사람 있다고.
그만해. 그만해. 쉿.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수진아, 난 크리스마스에 받고 싶은 선물이 진짜 많아. 이야, 기대된다.
민수야, 너 그거 알아? 며칠 있으면 내 생일이다.
뭐? 진짜? 너 정말 좋겠다. 넌 생일 선물도 받고 크리스마스 선물도 받고 정말 좋겠다.
맞아. 넌 내 생일이 크리스마스랑 가까워서 정말 좋아. 근데 민수야, 나는 선물을 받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를 좋아하는 건 아니야.
뭐? 왜? 난 선물 받는 날은 무조건 다 좋던데. <laughs>
민수야, 첫 번째 크리스마스에 태어난 아기가 있는데 그 아기는 특별한 아기였어. 알고 있니?
당연히 그 아기는 특별한 아기겠지. 첫 번째 크리스마스에 태어났으니 선물을 몇 개나 받았을까? 백 개? 오백 개? 진짜 궁금해.
야, 김민수. 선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아기가 정말 중요한 아기였다는 거야.
아, 그런 뜻이구나. 그럼 그 아기는 어떤 아기였지? 궁금한데?
우리 선생님께 여쭤보자. 친구들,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선생님 들려주세요 라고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네, 그래요. 그럼 첫 번째 크리스마스에 태어난 아기가 누구이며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볼까요? 오래전 베들레헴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그곳에 로마 황제가 백성들에게 명령을 했어요. 모든 사람들은 모두 고향으로 가서 자신의 이름과 태어난 날을 등록하도록 하라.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자신이 태어난 고향으로 가야만 했어요. 나사렛이란 동네에 살고 있었던 요셉과 마리아도 그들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고 있었어요. 옛날에는 자동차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아기를 타거나 그곳까지 걸어가야 했기 때문에 아주 멀고 긴 여행을 하게 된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빨리 고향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요셉과 마리아는요, 그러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마리아의 뱃속에는 아기가 있었어요. 곧 낳을 때가 다 되었기 때문에 빨리 걸을 수가 없었어요. 몸이 너무 힘들었거든요.
마리아, 드디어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 많았어요. 많이 힘들었지요?
조금 힘들지만 괜찮아요.
조금만 참아요. 이제 방을 구하면 금방 쉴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런데 요셉, 배, 배가 아파요. 아기가 나올 것 같아요.
오, 마리아, 알았어요. 저곳에 가면 곧 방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여관에 빈 방이 있나요?
어, 빈방 없어요.
여기 빈 방이 있나요? 저희 아내가 아기를 낳으려고 해요.
아유, 빈 방 없어요. 여보, 우리가 너무 늦게 왔나 봐요. 벌써 몇 군데나 가도 방이 없는데 어쩌죠?
여보, 실망하지 말고 다른 여관에도 가봅시다. 조금만 참아요. 실례합니다. 이 여관에 빈 방이 있나요?
어, 빈방 없습니다.
도와주세요. 지금 아내가 아이를 낳으려고 해요. 제발 도와주세요.
어, 어쩌지? 저기 가축들이 있는 마구간밖에 없는데 급하면 거기라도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마리아, 편한 곳으로 데려가고 싶었는데 미안해요.
괜찮아요, 요셉. 그런데 지금 곧 아기가 나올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빨리 안으로 들어갑시다.
요셉과 마리아는 양과 염소들이 지내는 냄새나고 추운 마구간으로 들어갔어요. 캄캄한 밤이 되어 별들이 빛나고 주위는 조용했어요. 그리고 이곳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마리아가 귀여운 아기를 낳았어요. 그러나 이 아기는 평범한 아기는 아니었어요. 아기의 이름은 예수님이에요. 이 아기가 바로 첫 번째 크리스마스에 태어난 아주 특별한 아기예요. 이 아기는 아주 오래전에 하나님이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구원자로 보내주시기로 약속한 아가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자연과 우주를 만드신 분이고 또 여러분의 부모님을 통해 여러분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여러분의 이름도, 여러분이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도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끝이 없는 사랑으로 사랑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을 너무나도 특별하고 중요한 사람으로 생각하세요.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셔서 아름답고 행복한 하늘나라를 만드셨어요. 여러분을 아주 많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말썽꾸러기 민수도 사랑하실까요?
네.
네. 네, 그러면 우리 수진이하고 민수를 함께 불러볼까요? 시작! 수진아, 민수야.
수진아, 너는 착해서 늘 칭찬받고 정말 좋겠다.
칭찬받을 때는 당연히 기분이 좋지. <laughs>
우와, 좋겠다. 우리 형이랑 누나는 나보고 늘 말썽꾸러기래. 수진이 너는 잘못한 적도 없겠다. 그치?
아니야, 민수야. 나도 잘못한 적 많아. 내 마음대로 안 될 때는 짜증내서 엄마한테 혼난 적도 있어.
정말? 너처럼 착한 아이는 잘못한 것이 없는 줄 알았어. 오, 충격이다.
민수야, 한 번도 나쁜 행동을 하지 않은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세상에 오신 거야.
뭐라고? 예수님이 오신 게 우리를 위해서라고?
그래, 우리의 잘못으로 우리는 아름다운 하늘나라에 갈 수 없어. 하지만 죄가 없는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벌 받아 주신 거야.
뭐? 정말이야? 정말 놀라운데?
그래요. 우리가 욕심부리고 동생이랑 싸우고 거짓말하는 모든 잘못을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벌 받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이 계시는 아름다운 행복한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가운데 예수님을 믿어 잘못을 용서받기 원하는 친구가 있나요? 어, 없나요? 있나요? 네. 그렇게 하고 싶은 친구들은 가슴에 손을 모아주세요. 두 손을 모아주세요. 그리고 선생님을 따라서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드려봐요. 선생님을 따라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위해 예수님이 벌 받으시고 살아나신 것을 믿어요. 예수님, 내 마음에 오셔서 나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마리아와 요셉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낳은 마리아하고 요셉은요, 너무 기뻤어요. 요셉은 양과 염소의 먹이를 담는 구유에 아기를 천으로 된 포대기에 감싸서 그곳에 눕혔어요. 한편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날 밤 베들레헴의 들판에서 목자들이 양을 지키고 있었어요.
아이고, 양을 지키고만 있으니까 심심하고 따분하다. 그지?
우와, 하늘의 별들을 봐. 이 수많은 별을 만드시고 부딪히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은 정말 놀라우셔.
에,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할 분을 보내주신다는 그 약속을 잊어버리신 걸까?
아니야, 나는 믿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할 분을 보내주신다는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실 거야.
어? 잠깐만. 어, 왜 이렇게 눈부시지? 이야, 저기 좀 봐. 저, 저, 천사들이야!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느니라.
뭐라고요? 구주가 나셨다고요?
진짜요? 우리를 구원할 분이 우리 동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니!
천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그 아기가 구주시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구주가 오셨다니!
오, 지금 당장 동네로 돌아가서 그분을 찾아보자.
목자들은 그 양, 양들을 그곳으로, 그곳에 두고 서둘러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그들은 천사가 알려준 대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을 만났어요. 목자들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들은 아기 예수님께 경배했어요. 목자들은 그 아기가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었어요. 목자들은 그곳을 떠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구주 예수님이 태어나셨다고 알렸어요. 이것이 바로 첫 번째 크리스마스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해 볼까요?
네.
네, 우리 친구들이 생일 축하 노래 부르면 아주 특별한 손님이 나오실 거예요. 두구두구 누가 나오실까요?
산타 할아버지.
아하하하하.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크리스마스는 누구의 생일이라고요?
예수님.
오, 멋져요. 산타 할아버지 생일 아니고 예수님 생일이에요. 산타 할아버지도 예수님 정말 사랑해요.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 사랑이 너무나 감사해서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나누어 준 거예요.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이란 사실을 잊어버리지 마세요. 산타 할아버지가 오면서 예수님 생일을 축하하고 싶어서 멋진 공연단을 데리고 왔답니다. 우리 친구들 신나고 멋진 공연을 보게 될 텐데 같이 박수치면서 예수님 생일 축하 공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박수 쳐요, 우리.
자, 우리 멋진 공연단들에게 박수! 자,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이제 산타 할아버지와 사진, 사진을 찍을 텐데 선생님의 인도에 따라서 앞으로 나와주세요.